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1월 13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셰필드와 뉴캐슬의 경기입니다. 셰필드는 여전히 리그 최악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리그 17경기를 치른 가운데 승리가 아직까지도 없으며 그 와중에 무승부도 단 2회에 그친 채 15패를 허용하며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직전 FA컵 무대에서 승리하며 올 시즌 공식 대회 첫 승을 따냈다는 점은 분위기 전환 측면에 있어 고무적이나 3부 하위권 브리스톨에 고전하며 1점차 진단승에 그쳤을 만큼 전력은 역시 크게 하락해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들은 석패의 횟수가 상당히 많고 지난 5번의 리그 홈경기 연속으로 1점차 패배에 그친 흐름입니다. 패색은 매우 짙어 보이지만 압도적인 열세의 입장에 놓일 확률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뉴캐슬도 최근 부진의 흐름을 이어가는 중인데 시즌 초반 무난한 행보를 이어왔으나 근래에 주포, 생맥시망, 라셀레스와 같은 주력 자원들이 이탈한 시점을 기점으로 부진이 시작되며 최근 공식 경기 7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는 리버풀과 무승부를 레스터의 1점차 석패에 그칠 만큼 분명 나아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공격력에 매우 큰 약점이 있는 셰필드와는 달리 이들에겐 올 시즌 8골을 기록 중인 윌슨이라는 확실한 득점원이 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전력상으로는 분명한 이점을 가진 뉴캐슬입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셰필드의 패색이 매우 짙은 건 사실이지만 이들은 올 시즌 전반적으로 특히 홈에서는 더욱 끈끈한 면모를 유지하는 추세입니다. 뉴캐슬에서는 전력상 열세를 피할 수 없지만 윌슨에 의존하는 뉴캐슬이 공격 전개가 끈끈한 셰필드의 뒷문을 쉽게 통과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 보여지고 양팀이 한 골씩을 주고받으며 승부를 가르지 못할 전망입니다. 다음 경기는 울브스와 에버튼의 경기입니다. 울브스는 리그에서 계속된 부진의 흐름을 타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7경기 1승 2무 4패로 흐름이 확실히 좋지 못합니다. 첼시를 꺾고 토트넘과 비기는 이변을 연출하기도 했으나 약체 번리에 패하고 브라이튼과 난타전 끝에 비기는 등 다소 기복이 심한 모습입니다. 주포 히메네스의 부재가 매우 뼈아픈 상황이고 득점력 면에서뿐만 아니라 히메네스의 이탈로 스쿼드 전반에 있어 불균형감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다행히도 원정에서보다는 홈 경기력이 확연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올 시즌 10위 이상의 팀들과 치른 9경기에서 승리가 단 1회에 불과할 만큼 상위권 전력에 고전하는 모습 또한 피하지 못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에버튼은 근래 리그 4연승 가도를 달리며 시즌 초반의 페이스를 회복하는 듯 했으나 직전 웨스트햄전에서 일격을 당하며 다시 분위기가 가라앉았습니다. 무실점 패배에 그친 점이 더욱 아쉬우나 여전히 몇 가지 부분에 대해 긍정적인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메스와 디뉴의 복귀가 그중 하나인데 최근 주포 히샬리송, 칼버트 르윈의 침묵이 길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들의 복귀는 공격 지원 방면에 있어 아주 큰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최근 실점 추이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울버햄튼의 뒷공간이라면 충분히 공략해볼 만한 공격 전력을 갖추게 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에버튼의 승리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브스와 전력차가 결코 크다 할 수는 없지만 공격력 면에서 무게감은 확실히 에버튼 쪽이 무겁고 특히 최근 실점 추이가 눈에 띄게 높은 울브스가 에버튼의 공세를 효과적으로 견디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에버튼이 한 점차 정도의 승리를 챙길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커뮤니티 고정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